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시가는 오백육십사 점 오오네요. 예, 첫 봉 양봉 나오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강하게 오르네요. 두 번째 봉도 양봉입니다. 세 번째 봉 살짝 음봉이 나려고 하네요. 어, 양봉 전환, 음봉, 다시 음봉, 양봉. 예, 어, 네 번째 현물 시작봉인데, 예, 아래로 방향 잡습니다. 올라가다 완전히 꺾어버렸죠. 예, 저희는 여기 매도하겠습니다. 오백오십구 점 구공입니다. 예. 오, 순식간에 팔 포인트 빠졌어요. 예. 오 분봉 하나의 길이가 얼마인가요, 지금? 칠 포인트 넘습니다. 예. 자, 고점 고점 낮아지고 이 음봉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뿌린 것 같아요. 저점도 낮아졌어요. 고점도 낮아지고 보이시죠? 저점도 낮아졌습니다. 아래 시세가 나네요. 요 정도 라인, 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라인이 의미가 없네요, 사실. 이 라인 보이고요. 이게 뭔가 가속 트렌드 라인이라고 그으려면 이 라인인데 이 라인에 가속 수직으로 그어야 되니까, 예, 구십 도나 백팔십 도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일 차적으로 이 부분을 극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아래 시세가 나고요. 자, 저희는 이 라인으로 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면 청산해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라인이 예, 요렇게 그어야 되는 라인이죠. 자, 이 라인에 나온다 생각하면 오백오십구 점 구공에 예, 이 포인트입니다. 물론 이 라인을 만약에 본다면 예, 여기서 나와도 되는 거죠. 너무 수직으로 가팔라서 예. 자, 일단은 벗어났습니다. 예. 지금 외국인이 굉장히 약간 삼십 도 각도 계속 팔고 있어요. 씨디로 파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현물을. 근데 오히려 기관은 좀 삽니다. 예. 근데 외국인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어, 이 봉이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 그 부분을 회복하지 못하는, 예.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약간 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부분의 저점이 만약에 지지가 돼서 올라간다면 또 달라지죠, 내용은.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은 요렇습니다. 현재 결국 예, 이 저점의 라인을 껐는데 이 부분도 훼손됐고요. 그 다음에 이 저점의 높아짐도 훼손됐고 라인을 애초부터 처음 그어본다면 요렇게 지금 라인을 끌 수 있겠네요. 이 봉이 굉장히 이산적이죠. 이산 discrete. 예, 연속적인 어떤 추세의 흐름이라기보단 일단 방향을 아래로 한번 주고 그 이후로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예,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반대도 많죠. 장대 양봉 이후에 안 빠지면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데 시장은 뭔가 반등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예, 굉장히 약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옆으로 지금 sideway 하고 있죠. 전저점 부분이고요. 외국인이 너무 강하게 팝니다. 지금. 외국인 선물 초반에 매도를 했다가 좀 걷었는데 예, 다시 매도를 좀 강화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외국인 현물과 외국인 선물이 매도 쪽이다. 반면에 기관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예, 이렇게 라인을 긋고 예, 요런 데서 깨질 때 액션할 수 있죠. 액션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면 청산하겠다. 뭐 이렇게도 봅니다. 어, 외국인이 현물을 계속 파는 것 같아요. 지금 씨디로. 자, 여기에 매도하는 게 나쁜 모양이 아닙니다. 예, 깨졌죠. 외국인 현물, 외국인 선물이 매도이기 때문에 예, 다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나올 자리에는 분명히 나와라. 예, 왜? 수급보다는 시세가 일 순위이기 때문이죠. 아, 아쉽지만. 근데 뭐 살짝 올라가서 끝나고 다시 빠지고 이런 걸 아쉬워하면 안 돼요. 그러면 진짜로 손절해야 될 때 손절 못합니다. 옛날 양치기 소년 있죠. 진짜 늑대가 나타났는데 아무리 소리쳐도 아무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트레이딩하면 여기서 나오면 됩니다. 그런데 자꾸 이런 게 나오니까 손절 못하고 했는데 만약 여기서 뽑아버리면 다치는 거죠. 선물은 내일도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시 넘었네요. 외국인 매도는 줄어들 줄 모릅니다. 계속 하고 있고요. 외국인 선물도 계속 동참해서 매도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 매수세는 주춤하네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아래쪽으로 모멘텀이 나는 것 같은데 오늘 또 분위기가 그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십일월 마지막 날, 십일월 마지막 날. 예, 뭔가 양봉을 보여주는 듯 하다가 다시 음봉으로 위협하는 예, 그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퉁퉁 땅땅땅땅 퉁퉁 땅땅땅 이런 식이네요. 지금. 예, 두 시간 넘어갔습니다. 예. 굳이 무리해서 예, 트레이딩 할 이유가 없고 또 오늘 월의 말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다만 이제 이 장대 음봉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죠.
그리고 시장 흐름 자체가 요렇게 흐르는 시장입니다. 예. 장대 음봉 이후에 흐르는 시장. 섣불리 반등을 모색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줄질 않아요. 예. 결국 이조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제국의 역습이 있지 않는 한 예, 반등이 어려울 것 같네요. 계속 죽어요, 시세가. 기관 현물 매수 모멘텀이 또 죽다 보니까 예, 계속 저 시세는 야금야금 흐르는 그런 시장이네요. 세 시 넘어갔고요. 예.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포인트 정도에 마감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약간 퇴근 물량 있나요? 예, 집에 가야죠. 여기 선물 약간 접네요. 여기서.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마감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첫 봉, 두 번째 봉 괜찮았어요. 예. 그 이 포인트 이상 올랐죠. 그런데 세 번째 봉에서 왔다 갔다 하더니 음봉이 났고, 네 번째 현물 시작하자마자 양봉이 나타나더니 바로 내리꽂았습니다. 이 포인트가 무려 칠 포인트가 넘어요. 예. 굉장히 큰 타격이었을 것 같아요. 예. 이런 봉 근래 들어 보기 어려운데, 그리고 나서 그 이후로 시장이 완전히 힘이 사라집니다. 예. 그리고 계속 흐릅니다. 시장이. 예. 고점도 낮추고 또 반등하는 듯 하는데 저점을 라인, 깬 라인을 끈 라인을 또 깨고 아래로. 시장 보면은 이제 그림 자체가 흐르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확률이 오르면 매도, 오르면 매도인데 오늘 수급이 예. 외국인입니다. 거의 직선으로 예, 우하향하는. 예, 그래서 오늘 이 조 넘게 팔았어요. 그리고 기관은 샀어요. 샀는데 모멘텀 딱 줄었죠. 예, 열두 시 넘어가자 모멘텀 줄었어요. 예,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늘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선물 보시면 초반에는 반등을 모색을 했는데 선물도 매도로 계속 진행됐고 마지막 세 시 이후에 한 이천 개 정도 접었습니다. 예. 주식 볼까요? 예, 주식이 다시 또 내려갔습니다. 사인방, 사인방들이 다 약세로 안 좋았습니다. 또 삼성전자가 십만 원대를 위협하네요. 아, 이 지긋지긋하게 이걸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위든 아래든. 하이닉스는 육십만 원 이상을 찍고 지금 오십삼만 원대 눌려있는 상황이고, 오늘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육 점 팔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자, 주봉, 예, 양봉 분위기 좋았는데 또 오늘 하락으로 양봉이긴 한데 예, 단봉으로 예, 이렇게 마감했네요. 그러면서 아직까지 조정 트렌드를 벗어나지 못했다. 주봉이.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선을 그어놨죠. 예, 오늘 또 이십일 선을 맞고 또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십일 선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강력한 저항이고 이십일 선이 하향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물론 오일선 최근 반등으로 상향하기 시작하는데 그 중간에 십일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 오늘 시장이 거의 십일 선에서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오늘 뭘 제일 걱정을 했을까요? 예, 코스, 코스피를 주로 하는 사람들은 답을 제가 말씀드려야 되나요? <laughs> 예. 오늘 거래소와 완전히 달리 코스닥이 예, 위로 분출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스피와 같은 조정 라인을 보이다가 오늘 위로 상향을 돌파했어요. 코스닥 지수 기준으로는 오늘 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예, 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거래소와 코스닥이 완전히 갈리는 날이었어요, 오늘. 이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아, 이제 많이 오른 코스피는 좀 줄이고 이제 기회가 코스닥에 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형주 주도 중심의 시장으로 가다가 이제는 또 다시 중소형주 쪽으로 가는 게 아니냐. 중소형주로 가게 되면 이게 마지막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렇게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극명하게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이 완전히 갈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은 참 많이 못 올랐죠, 코스피 대비. 왜냐하면 이제 반도체 중심의 대형주 중심으로 랠리를 했기 때문에 코스닥은 소외된 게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따라가긴 했는데 굉장히 그 상승폭이 둔화됐는데 오늘 극명하게 갈린 것 같아요. 코스피는 매도, 코스닥은 매수. 어떻게 보면 중소형주 쪽으로 이게 뭐 낙수 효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예, 분위기가 약간 이쪽으로 쏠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오늘 코스닥 랠리를 누가 이끌었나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일 점 이 조를 샀습니다. 개인만 일 점 일 조를 팔았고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결국 외국인 측면을 보면 오늘 거래소를 다 때리고 코스닥 쪽으로 갔다. 예, 기관은 거래소도 사고 코스닥도 샀다. 근데 코스닥 더 많이 샀죠. 예. 그래서 코스닥 지수 기준으로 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좀 이어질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거래소는 좀 주춤한 반면에 코스닥에서 좀 기회를 당분간 찾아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떠셨나요? 예, 지수가 어, 조정 분위기 이후에 어제 반등을 하다가 다시 좀 주춤해지는 이런 분위기가 약간 좀 껄끄럽긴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일봉 보여드렸는데 거래소가 음봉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음봉이 지금 상승하는 육 일 동안 하나, 둘, 셋, 다섯 개가 음봉이고 한 번이 양봉입니다. 그래서 고, 거래소 심리가 좀 불안한 게 코스닥의 활황으로 좀 이어지지 않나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네요. 하지만 저희는 예, 지나고 난 시장에 대해서 예, 이런 멘트는 중요하지 않죠. 우리가 트레이딩에서 어떻게 돈을 버느냐 중요하고, 금융시장 정리해보면 큰 장대 음봉 이후에 현물 시작봉 음봉 이후에 여기서 매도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 포인트 정도 이익을 얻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중 변동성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줄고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상으로 금일 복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